경악 금치 못해 이찬원, 동창 친구의 결혼식에 깜짝 등장하여 무대 선보여 현장 반응이 폭발하여 모든 이들을 놀라게 만들었다. 전설적인 순간이 포착되다. 포항 웨딩홀, 숨막히는 침묵 속 기적의 삼 분. 최근 포항의 한 웨딩홀에서 평생 잊지 못할 별표 별표 전설의 결혼식 별표 별표 이 펼쳐졌다. 주인공은 가수 이찬원의 대학 동기였지만 그 누구도 이찬원이 직접 축가 무대에 오르리라고는 상상하지 못했다. 그러나 이찬원은 가장 가까운 친구에게 최고의 선물을 선사하며 현장을 단숨에 감동의 도가니로 만들었다. 사회자의 멘트가 끝나자 웨딩홀의 조명이 일제히 꺼졌고 잔잔한 피아노 선율이 흘러나왔다. 스포트라이트 아래로 수트를 입은 이찬원이 등장하는 순간 하객들은 경악과 감동으로 숨소리조차 들리지 않을 정도로 조용해졌다. 그의 목소리가 울려 퍼지자 첫 소절이 끝나기도 전에 이미 많은 이들의 눈에 눈물이 맺혔다. 그의 음색은 단순한 노래가 아닌 사랑과 우정, 그리고 세월의 이야기를 담은 한 편의 드라마와 같았다. 신부와 신랑은 물론 하객들까지 눈물을 훔치며 이 진심의 순간을 고스란히 받아들였다. 고압 마이크가 꺼진 순간 진심의 울림. 모두가 감동에 젖어 노래에 집중하던 중 예상치 못한 사건이 발생했다. 노래 중반부에 이르자 마이크가 순간적으로 꺼져버린 것이다. 웨딩홀에는 정적이 감돌았고 스태프들은 허둥지둥 뛰어다니며 장비를 확인했다. 하지만 이찬원은 당황하지 않았다. 그는 노래를 멈추지 않았고 마이크 없이 생목소리로 노래를 이어갔다. 웨딩홀 전체를 울리는 그의 진심 어린 목소리는 오히려 그 어떤 반주보다도 강렬한 울림을 선사했다. 이 별표 별표 마이크 꺼짐 사고 별표 별표는 불완전함이 아닌 가장 완벽한 진심을 전달하는 기적의 순간이 되었다. 하객들은 숨을 죽인 채 눈물을 닦았고 신랑은 감격에 고개를 숙였다. 이찬원은 끝까지 노래를 멈추지 않았고 노래가 끝난 후 눈물이 섞인 목소리로 별표 별표 내 친구야, 늘 행복해라 별표 별표라고 속삭였다. 이 순간 단순한 축가는 이찬원이 만들어낸 영원히 잊히지 않을 감동 드라마로 기록되었다. 노래 속 숨겨진 십 년 전의 약속. 노래가 끝난 후에도 웨딩홀은 흥분이 가라앉지 않았지만 이 감동의 순간 뒤에는 아무도 몰랐던 깊은 사연이 숨어 있었다. 신랑 신부는 대기실로 이찬원을 불렀고 신부는 조심스럽게 입을 열었다. 사실 저 노래 우리 둘이 연애할 때 즐겨 듣던 곡이에요. 찬원 씨가 불러줄 줄은 정말 몰랐어요.
이에 이찬원은 잠시 말을 잃었다. 그리고 떨리는 목소리로 고백했다. 그 노래, 나한테도 특별한 의미가 있어. 그 곡을 처음 불렀던 날 가수가 되기로 결심했었거든. 친구의 결혼식에서 부른 축가가 알고 보니 별표 별표 이찬원의 음악 인생을 결정지었던 운명의 노래 별표 별표였던 것이다. 세 사람의 눈빛만으로 진한 우정과 진심이 맞닿는 순간 그들의 우정은 다시 한번 깊어졌다. 이찬원은 단순히 축가를 부른 것이 아니라 자신의 가장 소중한 꿈의 서사를 친구의 결혼에 헌정한 셈이었다. 핸드폰의 전화 진심은 마이크보다 멀리 간다. 에스엔에스 폭발적 반응. 이 전설적인 결혼식 장면은 하객들의 휴대폰을 통해 빠르게 퍼져나갔다. 에스엔에스에는 별표 별표 이찬원 축가 실황, 결혼식장이 콘서트장 된 이유 별표 별표와 같은 글이 폭발적으로 올라왔고 마이크가 꺼진 채 생목소리로 노래하는 그의 영상은 단 몇 시간 만에 조회수 수백만 건을 돌파했다. 수많은 댓글들은 한 목소리로 외쳤다. 이건 그냥 축가가 아니라 한 사람의 진심이었다. 마이크가 꺼진 게 오히려 기적이었다. 그게 진짜 감동이었다. 이찬원은 이후 인터뷰 요청을 모두 거절하고 별표 별표 노래는 마음으로 하는 거니까요. 그날의 감정은 평생 잊지 못할 겁니다. 별표 별표라는 짧은 글만 남겼다. 그의 이 말은 별표 별표 진심은 마이크보다 무대보다 더 멀리 간다. 별표 별표는 사실을 증명하며 수많은 이들의 가슴을 울렸다. 제삼 막 마이크 꺼진 삼 분의 경제학 진심의 가치 측정. 이찬원의 대학 동기 결혼식 축가는 단순한 미담을 넘어 현대사회와 엔터테인먼트 산업의 별표 별표 진심의 경제학 Economics of Sincerity 이라는 새로운 화두를 던졌다. 마이크가 꺼졌음에도 불구하고 현장 전체를 울린 그의 목소리는 기술적 완성도보다 감정적 울림이 더 강력한 콘텐츠 가치를 지님을 증명했다. 이 짧은 삼 분의 사건은 이찬원 브랜드의 신뢰도를 수직 상승시키는 결정적인 계기가 되었다. 상승 그래프 진심 바이럴의 파급력과 마이크의 역설. 결혼식 영상이 폭발적인 조회수를 기록하고 수많은 댓글을 생산한 현상은 별표 별표 가장 비싼 제작비로도 만들 수 없는 진심 바이럴, Viral of Sincerity, 별표 별표의 힘을 보여주었다. 감성 자본의 축적, 마이크가 꺼진 순간은 기술적인 결함이었으나 이찬원의 대처로 인해 별표 별표 기적 같은 진심의 순간 별표 별표로 승화되었다. 이는 이찬원이라는 아티스트가 별표 별표 위기 앞에서 당황하지 않고 본질, 노래에 집중하는 프로페셔널 별표 별표이자 별표 별표 친구를 위해 혼신의 힘을 다하는 인간적인 매력 별표 별표를 동시에 갖추었음을 대중에게 각인시켰다.
이로 인해 그의 별표 별표 감성 자본 별표 별표이 무한대로 축적되었다. 마이크 역설, 마이크 패러독스. 화려한 장비와 고성능 마이크가 지배하는 시대에 이찬원은 마이크가 없는 상태가 오히려 가장 강력한 전달 수단이 될 수 있음을 입증했다. 대중은 완벽하게 믹싱된 스튜디오 음원보다 인간적인 결함과 진심이 담긴 별표 별표 생목소리의 울림 별표 별표에서 더 큰 감동을 느낀다는 사실이 확인된 것이다. 반짝반짝 하트 팬덤과 대중의 정서적 유대 강화. 이번 사건은 이찬원과 팬덤, 그리고 일반 대중 사이의 정서적 교감을 한층 더 심화시키는 계기가 되었다. 함께 울었다는 연대감, 결혼식장의 하객뿐만 아니라 영상을 본 수많은 네티즌이 나도 울었다며 공감했다. 이는 이찬원의 노래가 단순한 즐거움을 넘어 별표 별표 인생의 보편적인 감정, 사랑, 우정, 눈물, 별표 별표를 건드리는 힘이 있음을 보여준다. 라이프 브랜드의 완성. 이찬원은 인터뷰를 통해 노래는 마음을 담는 그릇이라고 표현함으로써 자신의 음악이 무대 위의 예술뿐만 아니라 일상 속의 진심과 연결되어 있음을 강조했다. 이는 그를 별표 별표 음악과 삶이 일치하는 아티스트 별표 별표로 포지셔닝하며 그의 광고 모델 선호도와 브랜드 신뢰도를 수직 상승시키는 요인이 되었다. 악보 그날의 노래, 영원한 트랙의 탄생. 새 앨범에 그날의 노래를 마지막 트랙으로 수록하고 별표 별표 멈춘 음악 속에서도 진심은 노래가 된다. 별표 별표는 가사를 담은 것은 이찬원 브랜드의 별표 별표 핵심 철학 선언 별표 별표과 같다. 서사의 힘을 가진 음악. 이 곡은 이제 단순한 발라드가 아닌 포항 결혼식 마이크 사건이라는 강력한 서사를 가진 음악이 되었다. 듣는 이들은 음원 자체의 완성도뿐만 아니라 그 노래 뒤에 숨겨진 별표 별표 친구와의 우정, 이 길을 기회로 만든 진심 별표 별표이라는 스토리에 집중하게 된다. 앨범의 완성도를 높이는 배치, 앨범의 마지막 트랙에 이 곡을 배치함으로써 이찬원은 자신의 음악적 여정의 종착점이 별표 별표 기술이나 흥행이 아닌 진심과 마음의 전달 별표 별표에 있음을 명확히 했다. 이는 앨범 전체의 가치를 더욱 깊이 있고 감동적으로 만드는 효과를 가져온다. 반짝이는 별 에필로그, 진심은 마이크보다 멀리 간다. 이찬원의 포항 결혼식 축가 사건은 엔터테인먼트 산업의 별표 별표 인간적인 진심이 최고의 콘텐츠 별표 별표라는 교훈을 남겼다. 화려한 무대 장치나 완벽한 기술을 능가하는 것은 위기의 순간에도 흔들리지 않는 별표 별표 아티스트의 진솔한 태도 별표 별표이다. 노래는 그냥 흘러가는 소리가 아니라 마음을 담는 그릇이라는 그의 말처럼 이찬원은 앞으로도 그의 별표 별표 진심이 담긴 그릇 별표 별표를 통해 대중에게 노래와 위로를 전할 것이다. 포항에서 시작된 이 전설적인 삼 부는 그의 음악 커리어 내내 가장 빛나는 별표 별표 진심의 훈장 별표 별표로 남을 것이다. 다음 이야기에서는 이찬원이 이 진심의 경제학을 바탕으로 다음 앨범을 어떻게 구성할 것인지, 그리고 포항에서 영감을 받은 새로운 곡들이 그의 음악 세계를 어떻게 확장시킬지에 대해 심층적으로 다뤄볼 예정입니다. 이찬원 결혼식 축가, 마이크 꺼짐이 완성한 진심 공명 이론. 이찬원이 대학 동기 결혼식에서 선보인 축가, 특히 별표 별표 마이크 꺼짐 별표 별표이라는 돌발 상황을 생목소리로 극복한 순간은 단순한 감동 에피소드를 넘어 그의 별표 별표 진심 공명 이론, Theory of Sincere Resonance, 별표 별표를 증명하는 결정적 장면으로 기록되었다. 이 사건은 팬덤과 대중에게 별표 별표 완벽한 기술보다 진심의 울림이 더 멀리 간다 별표 별표는 명제를 각인시키며 이찬원이라는 아티스트의 브랜드 가치를 한 단계 끌어올렸다. 마이크 마이크 꺼짐, 위기를 넘어선 진정성의 증폭. 축가 도중 마이크가 순간적으로 꺼진 상황은 어떤 가수에게도 치명적인 기술적 오류다. 하지만 이찬원은 당황하지 않고 생목소리로 노래를 이어갔고 이 예상치 못한 순간은 결혼식을 별표 별표 전설적인 장면 별표 별표로 만들었다. 생목소리의 권위. 첨단 음향 장비가 모두 멈춘 웨딩홀에서 그의 목소리가 웨딩홀 전체를 울린 것은 별표 별표 기술적 장치 없이도 청중을 사로잡을 수 있는 보컬 자체의 힘 별표 별표를 보여주었다. 하객들은 스피커를 통해 정제된 소리가 아닌 별표 별표 가장 순수한 형태의 진심 별표 별표를 직접 경험하며 깊은 감동을 느꼈다. 친구로서의 승하, 마이크가 꺼진 후 노래를 멈추지 않은 것은 프로 가수로서의 직업의식을 넘어 친구의 결혼식을 망칠 수 없다는 진심 어린 우정의 발로였다. 이 순간 그는 화려한 스타가 아닌 별표 별표 가장 진솔한 친구 별표 별표로 존재했으며 이것이 하객들의 눈물을 터뜨린 결정적인 이유였다. 이후 마이크가 꺼진 게 오히려 기적이었다는 팬들의 반응처럼 기술적 결함은 오히려 진심의 증폭기 역할을 하며 이찬원 브랜드의 별표 별표 진정성 별표 별표를 최상으로 끌어올렸다. 반짝반짝 하트 숨겨진 서사의 발견, 축가를 넘어선 우정의 기록. 이찬원이 축가로 선택한 노래가 신랑 신부의 연애 시절 즐겨 듣던 곡이자 그가 별표 별표 가수가 되기로 결심했던 날 불렀던 곡 별표 별표이었다는 사실은 이 무대에 별표 별표 운명적 서사 별표 별표를 부여했다.
공감의 삼각구도. 이 노래는 단순히 신랑 신부의 추억뿐만 아니라 이찬원 자신의 별표 별표 꿈을 향한 시작 별표 별표 이 담긴 곡이었다. 세 사람의 별표 별표 가장 소중한 순간 별표 별표들이 한 곡의 노래로 교차되는 감동의 삼각구도가 형성된 것이다. 우정의 재조명. 이찬원은 유명세 이후에도 대학 동기와의 우정을 잊지 않고 바쁜 일정 속에서도 개인적인 서사를 담아 축가를 선물했다. 이는 별표 별표 초심과 인간적인 관계 별표 별표를 중시하는 그의 평소 태도를 실제로 증명하며 대중에게 그의 이미지를 더욱 긍정적으로 각인시켰다. 그의 말처럼 노래는 그냥 흘러가는 소리가 아니라 마음을 담는 그릇이었고, 그날의 축가는 이찬원의 음악 인생과 친구의 행복이 담긴 진심의 그릇 그 자체였다. 악보 멈춘 음악 속의 노래, 이찬원 음악 세계의 확장. 훗날 이찬원이 발표한 앨범의 마지막 트랙을 별표 별표 멈춘 음악 속에서도 진심은 노래가 된다, 별표 별표라는 메시지를 담은 그날의 노래로 채운 것은 이 결혼식 사건이 그의 음악 세계에 얼마나 깊은 영향을 미쳤는지 보여준다. 앨범의 정체성. 이 노래는 앨범 전체의 별표 별표 정체성이자 철학 별표 별표를 담는 핵심 트랙이 되었다. 이찬원의 음악이 단순한 오락이나 감동을 넘어 별표 별표 삶의 진실과 우정 별표 별표이라는 깊은 주제를 다루고 있음을 선언한 것이다. 음악의 본질에 대한 성찰. 그는 노래를 한 건 내가 아니라 제 마음이었어요 라고 말하며 음악의 본질이 기술이 아닌 마음에 있다는 아티스트로서의 성찰을 대중과 공유했다. 이는 이찬원이라는 가수를 별표 별표 진심을 전하는 철학적인 아티스트 별표 별표로 포지셔닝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다. 포항의 작은 결혼식에서 마이크가 꺼진 그 순간 이찬원은 별표 별표 가장 덜 완벽한 무대 별표 별표를 별표 별표 가장 완벽한 진심의 무대 별표 별표로 바꾸어냈고, 이 사건은 그가 단순한 트로트 스타를 넘어 별표 별표 대중의 마음을 움직이는 힘 별표 별표를 가진 아티스트로 영원히 기억될 것임을 예고한다. 이찬원의 진심의 노래, 무대 밖에서 완성된 전설. 녹음실 마이크 마이크가 꺼진 순간 무결점을 넘어선 진실. 이찬원의 대학 동기 결혼식 축가 무대에서 발생한 별표 별표 마이크 꺼짐 사고 별표 별표는 단순한 방송 사고가 아니라 그의 가수 인생과 대중적 이미지를 한 단계 끌어올린 별표 별표 운명적인 순간 별표 별표로 기록되었습니다. 일. 기술적 결함이 만든 극적 효과. 마이크가 꺼지고 모든 반주가 멈춘 순간 웨딩홀을 가득 채운 것은 별표 별표 가장 정직하고 가공되지 않은 생목소리 별표 별표였습니다. 이 생생한 진심의 노래는 완벽하게 세팅된 콘서트장의 음향 시스템을 능가하는 압도적인 울림을 만들어냈습니다.
감정의 증폭, 반주가 사라지자 청중은 멜로디나 화려한 기교 대신 이찬원의 목소리에 담긴 감정의 결에만 온전히 집중하게 되었습니다. 그가 친구의 행복을 빌며 맺었던 눈물 섞인 목소리는 기술적 결함을 인간적 진실로 뒤바꾸는 마법을 부렸습니다. 진심은 마이크보다 멀리 간다는 명제. 이 사건은 이찬원이 평소 주장하던 별표 별표 노래는 마음으로 하는 것, 별표 별표이라는 철학을 현장에서 완벽하게 증명했습니다. 대중은 그 순간 화려한 스타 이찬원이 아닌 별표 별표 진심으로 친구의 행복을 비는 청년 이찬원 별표 별표를 보았고 이것이 폭발적인 감동으로 이어진 핵심 이유입니다. 이 스타 이미지의 심화, 휴먼 브랜드로의 진화. 이찬원의 이 행동은 그에게 별표 별표 진정성 별표 별표이라는 가장 강력한 수식어를 부여했습니다. 그의 이미지는 단순히 노래를 잘하는 트로트 스타를 넘어 별표 별표 마음이 따뜻하고 약속을 지키는 인간적인 사람 별표 별표이라는 별표 별표 휴먼 브랜드 별표 별표로 진화했습니다. 대중적 신뢰 강화. 대중은 방송에서 보여지는 이미지와 사적인 공간에서의 모습이 일치하는 그의 별표 별표 일관성 별표 별표에 깊은 신뢰를 보냈습니다. 이는 그의 음악 활동뿐 아니라 광고 모델이나 방송 활동 전반에서 장기적인 호감도를 높이는 결정적인 자산이 되었습니다. 반짝반짝 하트, 그날의 노래가 담고 있는 의미, 우정, 꿈, 그리고 시작. 결혼식 축가로 불린 노래가 단순한 축하곡이 아니었고 이찬원이 별표 별표 가수가 되기로 결심했던 날 처음 불렀던 곡 별표 별표이었다는 사실은 이 무대의 운명적인 서사를 더합니다. 일. 우정과 꿈의 교차점. 이찬원에게 이 노래는 별표 별표 가수로서의 출발점 별표 별표를 상징하며 친구에게는 별표 별표 결혼이라는 인생의 새로운 출발점 별표 별표를 상징했습니다. 그가 가장 소중한 순간에 가장 특별한 의미를 가진 노래를 바쳤다는 것은 우정과 꿈의 가치를 동시에 기리는 행위였습니다. 대중은 이 서사적 깊이에 공감하며 노래를 통해 자신의 꿈과 과거의 우정을 되돌아보게 되었습니다. 이 멈춘 음악 속의 진심, 신곡과의 연결. 훗날 그가 발표한 앨범의 마지막 트랙 제목이 별표 별표 그날의 노래 별표 별표였고 가사의 별표 별표 멈춘 음악 속에서도 진심은 노래가 된다. 별표 별표는 문장이 담긴 것은 이 결혼식 에피소드가 그의 음악적 철학의 정수가 되었음을 의미합니다. 그는 이 사건을 개인적인 에피소드로 끝내지 않고 예술적인 메시지로 승화시켜 대중과 공유했습니다. 이찬원 축가, 진심의 울림의 문화적 파급 효과, 축가의 정의를 바꾸다. 이찬원의 대학 동기 결혼식 축가 사건은 단순히 한 연예인의 미담을 넘어 한국 사회에서 축가, 축가의 문화적 정의와 진심이 가지는 콘텐츠 파급력에 대한 새로운 기준을 제시했다.
마이크가 꺼진 순간 그의 생목소리가 웨딩홀을 울린 이 드라마틱한 장면은 별표 별표 완벽함보다 진실함이 더 강력하다 별표 별표는 메시지를 수많은 대중에게 전달하며 사회적인 현상으로 자리 잡았다. 비둘기 축가의 문화적 재정의 의무에서 헌정으로. 이찬원의 축가는 기존의 축가 문화에 대한 인식을 근본적으로 바꾸어 놓았다. 감정적 무게의 변화, 통상적인 결혼식 축가가 성공한 친구의 의례적인 서비스로 여겨졌다면 이찬원의 축가는 별표 별표 인생의 중요한 순간을 진심으로 헌정하는 행위 별표 별표로 격상되었다. 그의 목소리에 담긴 우정, 추억, 그리고 자신의 꿈에 대한 서사는 축가의 별표 별표 개인적, 역사적 무게 별표 별표를 더했다. 생목소리의 가치, 마이크가 꺼진 상황을 통해 하객들은 별표 별표 진정한 축가는 기술의 힘이 아니라 목소리가 가진 원래의 울림과 진심에서 나온다 별표 별표는 깨달음을 얻었다. 이 사건 이후 많은 예비부부와 축가 가수들이 별표 별표 기술적 완벽함보다 진심이 느껴지는 라이브 별표 별표를 추구하는 경향이 강해졌다. 결국 이찬원은 별표 별표 축가를 혼인을 축하하는 노래가 아닌 진심을 전하는 가장 강력한 형태의 언어 별표 별표로 문화적 지평을 넓혔다.